안녕하세요. 금일 나스닥 시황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트는 나스닥 선물 2시간 차트입니다. 네, 지난주 나스닥은 19,950포인트를 기준으로 곧바로 고점을 높이는 구간이다. 현재 구간은 고점 갱신 이후에 한 차례의 되돌림이 진행이 된 구간입니다. 나스닥의 이러한 조정 파동의 형식은 크게 두 가지를 볼 수 있다. 첫 번째, 1, 2, 3, 4, 5파동의 형태에서 불규칙 flat, running flat의 패턴으로 이미 2파동 조정이 나온 것이라면 현재 구간에서 이어지는 흐름은 3의 1, 3의 2파동의 형식으로 소파동 크기의 되돌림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이후에 곧바로 3의 3파동 상승으로 반전함과 동시에 1, 2, 3, 4, 5의 형태를 만든다면 이번 나스닥은 조정이 없는 형식으로서 매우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이다. 이러한 카운팅의 형식에 대해서 오늘 제가 비트코인 채널을 통해 업로드 드릴 전체 영상을 확인해 보신다면 현재 구간의 해석이 비교적 쉽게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네, TQQQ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미 멤버십 영상을 통해 설명드렸던 대로 1, 2, 3, 4, 5 2파 조정은 끝이 났다. 3의 1, 3의 2파동을 주고 곧바로 3의 3파동 상승으로 반전하는 형식에 대해 말씀을 드렸고, 이러한 조정 마무리의 형태는 월요일을 기준으로 조정 마무리가 될 확률이 높다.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은 매도를 진행함과 동시에 하루 또는 이틀 동안 관망하는 형태를 취함으로써 현재 구간에 대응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현재 구간은 정석적으로는 하락 divergence의 각인과 함께 실제로는 조정을 보게끔 만드는 자리입니다. 네, 그러나 지금 구간이 연장 파동의 형태로서 강한 상승이 나가게 되는 자리라면 매도 포지션은 탈출이 불가능하게 된다. 네, 이러한 부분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서 소파동 카운팅과 현재 구간에서 발생하는 카운팅들에 대한 의미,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 멤버십 영상을 통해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은 보시는 것처럼 상승 1파에 대한 조정파 ABC, 지금은 꼬리를 달고 반전하는 초입이라고 볼 수가 있는 흐름이고요. 지난주 나스닥은 20245를 깨면 반등파 ABC를 만들면서 한파동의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이다. 네, 나스닥 선물 1시간 차트를 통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조정파 A, 반등파 ABC 이후에 나타나는 조정파동은 직전 A파의 크기에 준하는 C 하락이 나타날 수 있다. 네, 그래서 현재 구간은 나스닥 선물 조정파 종결 가능성이 있는 구간이고요. 직전 상승 1파에 대한 조정파 ABC의 종결, 이후 3파동 상승으로 9월 5일까지 지속적인 상승 추세를 이어나갈 수 있는 흐름입니다.
네, 말씀드렸던 대로 5파동 상승으로 이어지게 된다면 10월 중순까지 나스닥 강한 상승이 이어지게 되는 구간이다. 따라서 현재 구간에서의 카운팅에 대해 WXY로 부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에 따라 TQQQ는 현재 가격이 곧바로 시장가 매수 가격이 되고요. 상승 이후에 진행되는 매도 목표가에 대해서는 1차 78불, 2차 83불을 전망하실 수가 있다. 네, 이러한 흐름은 1, 2에서 1, 2, 3, 4, 5, 다시 4, 5의 형태로 이루어지는 검정색 1, 검정색 2, 검정색 3 파동으로 86불에서 88불까지 10월 중으로 도달하는 패턴입니다. 네, 이러한 흐름은 다시 4, 5의 형태를 통해 연내 100불까지 이어지는 흐름이다. 네, 그래서 오늘 나스닥 선물 차트상으로 X파의 위치를 다시 한번 상방 돌파하게 될 경우 조정은 이미 끝이 난 것이다 라고 해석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러한 연장 파동의 형태에 대해서는 직전 테슬라의 영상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어째서 이러한 연장 파동의 형식을 부여하는 것이 시장을 해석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가 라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실제로 테슬라 차트에서 제가 설명드린 연장 파동의 형태로 테슬라의 강한 상승이 이어져 오고 있죠. 네, 상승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러한 흐름이 다소 생소하실 수 있지만 오늘 테슬라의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러한 파동 카운팅의 신뢰도가 얼마나 높은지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현재 구간 조정 파동으로 진행이 될 경우의 수는 다소 여러 가지로 나뉘는 구간이지만 지금은 확률적으로 가장 높은 파동 패턴을 한 가지로 설명을 드리고요. 해당 구간의 추세가 깨지는 모습이 나오게 된다면 조정 파동에 대한 카운팅에 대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